자, 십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 노란색 시계 세 개, 하늘색 시계 두 개, 노란색 팔찌 세 개, 하늘색 팔찌 두 개가 들어있는 상자에서 세 개를 임의로 동시에 고를 때 적어도 한 개는 시계이고 적어도 한 개는 하늘색일 확률을 구하시오. 자, 적어도 한 개는 시계, 적어도 한 개는 하늘색. 자, 요거는 전체 확률에서 반대 확률을 빼겠습니다. 자, 반대라는 게 적어도 이런 말 나오면 이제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해결하는 것이 편합니다. 자, 그러면 모두 어, 노란색이거나, 자, 모두 노란색이거나 또는 모두 어, 팔찌, 자, 모두 팔찌일 확률을 빼주시면 되죠. 자, 그래서 모두 노란색일 확률을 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 다섯 개, 다섯 개 중에서, 어, 전체 열 개죠, 열 개. 열 개 중에서 십 씨 삼에서, 자, 시계가 지금, 어, 모두 노란색, 노란색이 지금 시계 세 개, 팔찌 세 개, 합해서 여섯 개가 있죠. 따라서 십 씨 삼분의 육 씨 삼 되겠죠. 육 씨 삼. 자, 그리고 모두 팔찌 확률은 십 씨 삼분의, 자, 팔찌가 지금 세 개, 두 개, 총 다섯 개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 씨 삼. 자, 그러면 이거, 이거나 이거니까 자, 얘를 뭐 피에이라고 하고 얘를 피비라고 했을 때 합집합의 확률을 구하는 거죠. 자, 피에이 합집합 B의 확률을 구하는 겁니다. 자, 요거는, 자, 십 씨 삼은 삼 팩분의 십 곱하기 구 곱하기 팔, 육 씨 삼은 삼 팩분의 어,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죠. 뭐 약분해버 삼 팩, 약 삼 팩 약분해버리고, 자, 오, 십 약분하면 이 남고, 자, 사랑 팔 약분하면 또 이 남고, 자, 이로 약분하면 삼 남고, 삼으로 약분하면 삼 남고, 육분의 일이 되네. 육분의 일이 됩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자, 분모가 삼 팩토리얼 분의 십 곱하기 구 곱하기 팔, 분자는 삼 팩토리얼 분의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이죠. 자, 그러면 약분 약분하고, 자, 오랑 약분해서 이, 자, 사랑 약분하면 또 여기 이, 팔이랑 이랑 약분해서 사, 삼 약분 구랑 약분은 삼, 십이분의 일이 됩니다. 따라서 A의 확률 육분의 일 플러스 B의 확률 십이분의 일, 자, 빼기 교집합의 확률을 찾으셔야 되죠. 자, 교집합은 어, 노란색이면서 팔찌일 확률입니다. 노란색이면서 팔찌. 자, 십 씨 삼분의 노란색 팔찌가 딱 세 개 있죠. 삼 씨 삼이네요. 자, 그러면 이게 백이십분의 일이 됩니다. 따라서 백이십분의 일. 자, 백이십으로 통분해 주시면, 자, 백이십분의, 자, 여기 이십 곱하니까 백이십분의 이십, 백이십분의 십. 자, 여기서 백이십분의 일을 빼면 백이십분의 이십구가 되죠. 자, 지금 반대 확률을 찾았습니다. 이게 백이십분의 이십구입니다. 따라서 저희가 찾는 확률은 전체 확률에서 백이십분의 이십구를 뺀 백이십분의 구십일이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